이번 시간은 교과서 페이지 백육십 쪽 코 눈물관 막힘부터 하겠습니다. 백육십 쪽 코 눈물관 막힘. 전 시간에 눈물 주머니 염증의 주 원인이 코 눈물관 막힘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눈물 주머니 염증은 코 눈물관 막힘의 합병증입니다. 그래서 코 눈물관이 막혔는데 거기서 염증이 발생하기 전에 발견이 되었다면 그래 코 눈물관 막힘이 어, 병명이 되고, 거기서 이제 좀 더 심하게 감염이 되어서 염증이, 눈물 주머니 염증이 발생한다면 그건 눈물 주머니 염증이 되겠습니다. 코 눈물관 막힘 한번 보겠습니다. 선천 코눈물관 막힘에서 신생아에서 코눈물관 아랫부분의 하스너판이 출생후에도 열리지 않아서 발생한다. 하스너판은 어, 앞에서 나왔습니다. 그죠? 거기에 코 눈물관에 내려가는 게 하스너판은 체크밸브식으로 돼가지고 밑으로 눈물은 내려가는데 위로 거꾸로 역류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막혀 있으면은 고이겠죠. 그죠? 그래서 애기들 같은 경우에 아, 둘째 줄에 보세요. 전, 정상적인 신생아 육 점 이오 퍼센트가 코 눈물관이 막힌 채로 출생하지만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몇 개월 내에 자연적으로 뚫린다. 그래서 눈물 흘린 눈곱, 그 다음에 오른쪽 급만성 눈물주머니 염증이 합병될 수 있다. 아, 여기서 그 애기들은 이제 갑자기 눈곱이 좀 생기고 이러면 이제 어머니들이 당황하죠. 그래서 병원에 가보면은 코 주위에, 어, 안쪽에, 눈 안쪽에 그걸 좀 마사지 해라 이래 이야기합니다. 그럼 보통 한 삼 개월 이내에 다 뚫립니다. 근데 만약에 뚫리지 않으면 이제 눈물 주면 아주 가는, 어, 그런 치-, 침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걸 넣어가지고, 어, 철사 같은 건데 그걸 코, 그, 뚫어줍니다. 그 요 뭐를 하나 하스너밸브를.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코 눈물관 부지법이라 그래 이야기합니다. 그림은 이제 저번 시간에 봤던 그림인데 이런 식으로 애기가 이렇게 급성 눈물 주머니 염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계속 방치하게 되면 그래 되겠죠, 그죠? 자, 다시 책에 보면은 후천 코눈물관 막힘은 대부분 원인을 알 수 없는 원발성 후천 코눈물관 막힘이지만 코눈물관 외상이나 종양으로 발생할 수도 있다. 사실 중년여성 자주 발생. 증상은 같다. 이 부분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니고 위에 있는 애기 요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선을 출생 시에 열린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 안와질환 보겠습니다. 페이지 백육십 쪽입니다. 첫 번째 안구돌출. 정상적인 안구돌출의 평균의 수치는 서양 사람은 십이에서 이십 밀리미터, 동양인은 십육에서 십팔 밀리미터입니다. 양안의 차이가 이 밀리미터 이상이면 병적이다. 이 밀리미터 이상 병적 판단 줄치세요.
자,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어, 양쪽이 차이 난다는 것은 한쪽에 뭔가 병이 있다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이 밀리미터 이상의 병증입니다. 그리고 동양인보다 그 서양인 보니까 십이에서 이십 밀리미터죠. 들어오고 나온 폭이 크죠. 그죠? 네, 동양인은 들어가고 나왔는 돌출한 정도가 사람마다 그런 큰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요 잴 때는 내가 요 대면 수업에서 이야기했듯인데, 오른쪽에 이제 오른쪽이 아니라 저 눈 가쪽으로 가장 온폭한 곳부터 각막 정점까지 거리를 재게 되어 있습니다. 안구 돌출계라는 그런 기구가 있습니다. 그것으로 잽니다. 육십일 쪽 첫째 줄 원인 보겠습니다. 원, 원인 줄치셔야 됩니다. 많으니까 갈로 치세요. 안구 자체 부피 증가. 안구 자체 크다 이거지. 외안근마비, 갑상선 눈병증, 어, 안와종양, 염증으로 인한 안와용종의 증대까지. 안와종양이 있으면은 어, 다시 말해서 안와에 이제 혹이 생기면 안구를 바깥으로 밀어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안구가 돌출이 되는 거죠. 물론 이때 안이 이상까지 생깁니다. 어, 종양이 어디, 어디 부분에 생기냐에 따라서 안쪽으로 밀릴 수도 있고 바깥쪽으로 밀려나갈 수도 있으니까 갑자기 눈이 튀어나오고 안구가 돌아가는 게 힘들다 이러면 안와종양을 바로 의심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눈병증은 어, 좀 이따가 하겠습니다. 좀 이따 하니까 그 안구줄, 안구돌출이 또 주원인입니다. 그 다음 밑에 보겠습니다. 어떤 질환이 발견되지 않고서 안구가 돌출된 것처럼 보이는 거짓 안구 돌출 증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원인으로 거짓 안구 돌출 증상 출치 놓으시고 원인 갈로 하세요. 고도근시, 소눈, 눈꺼풀 뒤당김, 반대편 안구함몰, 반대편, 반대편 눈꺼풀 처짐까지. 고도근시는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안축장이 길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안축장이 길어지니까 당연히 안구가 돌출되어 보입니다. 안경을 써서 눈이 튀어나온다고 하는 손님들인데 그렇지 않고 고도근시로 해서 어, 안구가 안축장이 길어져서 그래서 안구가 돌출이 조금 된 것처럼 보이죠. 물론 디옵터 상당히 뭐 마이너스 이십 디옵터 넘어가고 이러면은 아, 진짜로 안구가 확실하게 돌출되어 보입니다. 소눈은 선천성 녹내장으로 인해 가지고 그 애기들 같은 경우에 선천성 녹내장으로 어, 공막이 부풀어 가지고 생기는 거거든요. 이건 나중에 녹내장 파트에서 그림에 나옵니다. 지금 여기서 내가 바로 그림을 바로바로 제껴서 볼 수가 없어 가지고 <clears throat> 나중에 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꺼풀 뒤당김이나 반대편 안구 함몰, 그러니까 반대편 안구 함몰은 한쪽이 앉아 함몰이 돼가지고 상대적으로 튀어나와 보이겠죠, 그죠? 어, 그 다음에 반대편 눈꺼풀 처짐, 반, 눈꺼풀 뒤당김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갑상선 눈병증의 증상이거든요. 좀 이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안구돌출, 요 아저씨 있죠, 그죠? <laughs> 많이 눈이 많이 튀어나와 보입니다. 그 다음에 책을 보겠습니다. 안구 함몰, 사고로 인한 외상이 안구 함몰의 가장 큰 원인이다. 그거 줄치셔야 됩니다. 사고로 인한 외상 줄치고 안구 함몰의 가장 큰 원인. 이게 뭐 단도, 아, 단답형 시험으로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안구 함몰의 가장 큰 원인이다. 그 밖에 노년기 퇴행성, 그 다음에 선천 이상, 안와염증 발생 후에 흉터나 위축, 안와종양의 제거로 인한 안구 함몰이 있다. 어, 다른 건 뭐 다 이해가 다 될 것이고, 노년기부터 시작해서 안와종양의 제거까지 어, 줄치시면, 아, 그, 갈로 치세요. 그 중에서 이제 안와종양이 제거돼 가지고 생기는 거는, 어, 튀어나와 있던 안와종양을 제거하니까 당연히 이제 그 부분은 함몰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안와종양 제거로 인해서도 안구 함몰이 생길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 계속 이어서 백육십일 조 안와염증 중에 갑상선 눈병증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갑상선 눈병증은 어, 일단 그림부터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주증상이 이렇게 안구 돌출입니다. 이렇게 뭐 보이시죠, 그죠? 위로 했을 때 안구 돌출이 되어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증상 중에 여러가지 증상이 한 네 가지 증상이 증상이 있는데, 요 우안에 눈꺼풀 풀자가 한 개 더 들어가 있네요. <laughs> 이게 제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요 우안 눈꺼풀 뒤당김 요거 요 보시면은 이제 요 오른쪽 눈에 눈꺼풀이 위로 당긴 위로 당겨 올라가 가지고 공막이 드러나는 현상. 왼쪽보다는 좀 많이 올라가 있죠, 그죠? 이런 걸 달림풀 징후랍니다. 눈꺼풀 뒤당김 현상. 그 다음에 눈꺼풀 내림지체, 즉 그래페 징후라는 것은 뭐냐면은 눈을 밑으로 내리 뜨는데, 아, 이렇게 갑상선 눈병증이 있는 경우에는 눈꺼풀이 빨리 따라 내려오지를 못해요. 이렇게. 그래서 눈을 밑으로 쳐다보는데 눈꺼풀은 어, 천천히 내려오더라. 그래서 눈꺼풀 내림지체랍니다. 그래서 책을 한번 볼까요? 백육십일 쪽. 자, 갑상선 눈병증은 갑상선 질환과 연관되어 발생한 안와 질환으로 정확한 병의 원인을 알 수 없으나 자가면역 현상으로 인해 나타난 것으로 추정된다. 자, 정확한 병의 원인은 알 수 없는 것부터 자가면역 현상까지 갈로치시고, 보통 스무 살에서 마흔 살, 사십 대 여성에 자주 발생하고, 심한 경우, 자, 줄치세요. 어, 복시, 노출각막염, 시신경병증까지. 자, 증상이 있습니다. 증상. 증상으로는 갈로 치세요. 외안근의 비대, 그 다음 안와 조직의 부종까지. 그러니까 갑상선 눈병증에 걸리면은 여섯 개의 안근이 붓습니다. 그러니까 안와에 있던 조직들이 전체적으로 부풀어 오릅니다. 그러니까 안구가 돌출되죠. 그래서 안구가 돌출된 합병증으로 노출각막염, 건성안이 발생할 수 있다. 당연한 예측이죠. 눈이 튀어나오니까 노출이 되니까 각막과 결막이 손상되었고 당연히 눈물이 증발도 잘 되니까 건성안이 생기겠죠. 이해를 하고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노출각막염, 건성안 어, 줄치 놓으시고, 주증상들은 밑에 나옵니다. 봅시다. 눈꺼풀 뒤당겨. <clears throat> 아까 그림이 맞죠, 그죠? 어, 페이지 넘어갑니다. 백육십이 쪽. 눈꺼풀에 나타나는 증상으로 눈이 확대되어 공막 윗부분이 드러나 보인다. 두 번째, 눈꺼풀 내림지체. 고 줄치시고. 제목 말고 쓰면 됩니다. 아래로 쳐다볼 때 위 눈꺼풀이 눈을 따라가지 못해서 공막 윗부분이 노출되는 거. 자, 그 다음 스텔바그 징후는 눈깜빡 횟수 감소, 눈깜빡 횟수 감소 줄치시고, 지포드 징후는 위 눈꼴 뒤지게 곤란해진다. 위 눈꼴 뒤지게 곤란해진다 줄치시고, 스텔바그 징후는 지포드 징후는 이런 거 이름은 나오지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구운동장애, 안구운동장애 줄치시고, 그 다음에 밑에 시력장애 있죠. 시력장애 줄치시고, 각각 제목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 내용은 뭐 내용을 자세하게 물어보지는 않으니까 내용은 그냥 지금 읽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눈몸이 부족해서 눈모음 검침이 멀어지며 외안근의 비대와 섬유화로 외안근 운동장애가 발생한다. <clears throat> 안구운동이 제한되고 복시를 호소한다. 그 다음에 시력장애, 비대지 외안근 시신경 압박, 그래서 압박 시신경 병증으로 시력저하, 색각 이상, 시야장애. 자, 요거 주체하셔야 되는데 시력저하, 색각 이상, 시야장애. 어. 그 위에도 보시면은 안구운동장애는 뭐 제한이 되니까 당연한데 복시호소까지 줄치세요. 복시호소를 줄치놓으세요. 그것만 따로 이제 어, 갑상선 눈병증 증상으로 문제에 놓은 적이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다시 내려갑니다. 심한 안구돌출로 노출각막이 발생하면 시력이 떨어지기도 한다. 그래서 노출각막염 앞에 놓았죠. 그래서 다시 줄치 놓으시고 고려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안와연 조직염. 이거는 뭐 요즘 애들이 거의 원체 의료가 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잘 걸리지 않는데 어쩌다가 한 번씩 나오니까 그래도 알고는 있어야 되겠죠. 왜? 무서운 병이라 가지고. 안와연 조직염 밑, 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외상이나 수술, 다치거나 수술로 인해서 외인성 감염, 코곁굴, 치아의 감염증, 패혈증, 수막염, 얼굴의 단독에서 전이되어 발생. 아, 첫, 첫째 외상부터 시작해서 발생까지 갈로 해놓으세요. 감염이 되는 거죠, 그죠? 감염. 어, 보다시피 얼굴에 있는 여러 기관들에서 감염이 감염되는 질환입니다. 치아를 통해서, 부비동, 즉 코곁굴을 통해서, 뭐 이런 식으로, 수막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대부분 코 곁굴림이 전이되어 발생하는 안안의 세포 조직의 급성 화농성 염증이다. 안와부터 급성 화농성염까지 줄치세요. 소안구돌출의 가장 흔한 원인 줄치시고, 소안구돌출의 가장 흔한 원인 하면은 바로 안와연 조직염입니다. 음. 한쪽 눈에 잘 생기면 눈꺼풀 충혈, 종창, 안구결막의 부종, 안구돌출. 주증상이 안구돌출이고, 그 다음에 종창이 그죠? 어, 그것들 눈꺼풀 충혈, 종창, 안구결막 부종, 안구돌출 여기까지 어, 줄치로 오시고, 안구운동의 제한으로 복시가 보이면 고열, 동통이나 고름이 배출되기도 한다. 마지막 줄, 안과의 응급질환이다. 안과의 응급질환 줄치세요. 그래서 그거의 그림이 앉아 보겠습니다. 어, 안와연 조직, 어, 이거는 안와연 조직염 그림이 어, 요자 있죠, 그죠? 어, 요자 위에 칠 다시 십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애기가 이렇게 안와연이란 말은 안와 가장자리죠, 그죠? 안와 가장자리에 염증이 생겨서 이렇게 어, 부종이 생겨가지고 고름이 꽉 차 있는 상태입니다. 예. 이 책에 나와있듯이 안과의 응급질환에 속하기 때문에 즉시 치료하지 않으면 안구를 적출해야 됩니다. 상당히 무서운 병입니다. 자, 이렇게 안와연 조직까지 해가지고 안와질환에 대해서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